깜짝 놀랄 만큼 찬란한 조명 아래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지고 관객들은 폭발 직전의 함성을 쏟아낸다. 광고 계약 수억 원을 거머쥐고 영화는 1,000만 관객의 벽을 넘어섰으며 드라마는 전 세계 플랫폼을 휩쓸었다. 그러나 그 화려한 무대 뒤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주인공의 통장은 텅 빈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스타가 속속 등장해도 그들의 지갑 속 현실은 종종 참혹하도록 비참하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연예계라는 거대한 산업이 애초부터 안고 있던 구조적 문제와 오랜 관행의 민낯을 목도하게 된다. 어떤 이는 연습생 시절 수천만 원에 달하는 연습비와 장비 마련 비용을 선투자라는 이름으로 떠맡고 데뷔 후 몇 년이 지나도록 단 한 푼의 보상도 받지 못한다. 단 한 편의 작품이 흥행해도 주연급 배우라도 데뷔 20년 차의 베테랑 배우라도 예외가 없다. 오히려 한류 열풍이 전 세계를 사로잡을수록 시스템은 더더욱 수십 년 전 그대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 기획사와 제작사는 매출과 화제성을 챙기면서 정작 그 이면에서 피땀 흘린 배우들에게는 적자 운영 중이라는 이유를 내세워 출연료를 미지급한다. 이처럼 아이러니한 현실은 특히 K 콘텐츠의 글로벌 성공과 겹쳐지면서 더욱 소름 끼치도록 뼈아프다. 선배들은 다 그랬다. 원래 이 바닥이 다 그런 거야. 익숙한 위로와 동경 뒤에는 사실상 신인과 후배들에게 가해지는 무언의 압박이 숨어있다. 선배들이 묵묵히 참아왔으니 뒤따르는 세대도 같은 고통을 감내하라는 것이다. 이런 악순환은 단지 관행이라는 말 한마디로 정당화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말은 바뀔 수 없는 불가피한 현실을 부추기며 결국 스타들이 부당한 대가를 묵인하도록 만든다. 이 뿌리 깊은 문제를 뽑아내지 않는 한 연예계의 불공정 계약 관행은 영원히 되풀이될 수밖에 없다. 지난해 10월 우리 곁을 떠난 배우 고 김수미가 생전 출연료 미지급 문제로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소식이 뒤늦게 알려졌다. 2007년부터 지난 5월 26일까지 14년간 뮤지컬 친정엄마에서 주인공 복란 역으로 관객과 호흡한 김수미는 제작사로부터 출연료를 전혀 받지 못했다. 그녀가 열정을 쏟아 부은 작품은 표절 논란에 휘말렸고 제작사는 원작 연극의 일부 내용을 무단 사용했다는 혐의를 받았다. 결과적으로 김수미뿐만 아니라 주요 출연자와 스태프들 전체가 출연료를 받지 못했으며 미지급된 금액은 약 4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되었다. 김수미의 아들이자 나팔꽃 FB 이사인 정명호 씨는 어머니께서 친정엄마로 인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며 안타까움을 전했다.
실제로 김수미는 한 인터뷰에서 이 작품은 무덤까지 가져갈 만큼 애정이 깊은 작품이라고 말했지만 정작 마지막까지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했다. 그녀는 연극이 유난히 마음에 들었던 만큼 더더욱 배신감을 느꼈을 터이다. 14년 동안 관객들의 환호 속에 무대 위를 빛내고 버팀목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던 그녀의 땀과 열정이 시스템의 적자라는 한마디에 송두리째 무시당한 것이다. 배우 김수미가 겪은 고통은 단지 죽은 이의 일화로 묻힐 일이 아니다. 이는 수많은 배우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의 단편일 뿐이다. 주연 배우라는 이유만으로, 경력이나 흥행 실적이 탄탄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에게 정당한 대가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제작사가 원작자의 허락 없이 무단으로 각색하여 표절 시비에 휘말린 것처럼 작품의 성공이나 실패와 상관없이 배우들은 채권자 신세로 전락하기 일쑤다. 배우 서효림도 마찬가지였다. 지난 12월 방송가와 법조계에 따르면 서효림은 전 소속사인 연예매니지먼트사 마지크로부터 2021년 5월부터 2022년 7월까지 드라마, 영화 출연 및 광고료 정산금 약 8,900만 원을 지급받지 못했다. 여기에는 2021년 촬영한 광고료, MBC 드라마 웃소매 붉은 끝동 출연료, 2022년 영화 인드림 출연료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마지크의 김모 대표는 2022년 7월 정산하겠다는 각서를 작성했지만 결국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이에 서효림 측은 약정금 청구 소송을 제기했고 지난해 2월 서울중앙지법 민사 96단독 200교 판사는 마지크와 김 대표에게 미정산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다. 그러나 법원의 판결이 반드시 배우에게 돌아온 현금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었다. 서효림 측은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에 분쟁조정 중재도 신청했지만 김 대표로부터 매달 70만 원씩 갚겠다는 답변만 받았다고 토로했다. 연예계에서 소속사와의 갈등은 결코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며 대개 배우들이 목소리를 높여도 쉽사리 해결되지 않는다. 특히 청춘을 다 바쳐 무명 생활을 견딘 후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이름을 알렸음에도 정산 금액을 받지 못하는 현실은 이 업계가 얼마나 구조적으로 협소한 결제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그뿐만이 아니다. 우리 시대의 디바, 가수 혜은이는 한때 전속 가수로 활약하며 월 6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다. 6만 원이란 그 시절로선 한 달 생활비 이상의 큰돈이었지만 경쟁 가수와의 형평성을 이유로 추가로 약속받았던 1만 원은 끝내 받지 못했다. 그녀는 드레스 한 벌이 2,000원이었는데 겨우 약속했던 1만 원이 오지 않을 때 느꼈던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며 고백했다. 뮤지션으로서 가수의 삶을 선택했지만 고작 몇만 원 차이로 인한 상처가 평생의 상처로 남을 수도 있다는 사실은 씁쓸함을 더한다.
배우 박원숙 또한 최근 한 TV 예능에서 출연료 미지급에 대한 에피소드를 털어놓았다. 그녀는 영화 데뷔작 출연료가 25만 원이었는데 계약 당시 미스 박, 이번에는 25만 원이고 다음에는 반드시 올려줄게라고 들었다. 그런데 한 번도 올려준 적이 없다고 말했다. 그녀의 말처럼 처음에는 어리숙하게 싫어, 안 받아도 돼요라며 쑥스러움을 보이다가도 점차 막막해지는 현실 앞에서는 왜 빨리 안 줘? 자기들 월급이 늦어지면 우린 가만히 있지 않잖아. 라고 외치게 된다. 이처럼 연예계에서는 처음 기초 단계를 밟을 때부터 적은 액수에도 감사해야 한다는 암묵적 룰이 작용한다. 하지만 시대는 변하고 차세대 스타들은 더 이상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다. 그룹 이달의 소녀 출신인 츄는 전 소속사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를 상대로 제기한 전속 계약 무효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다. 지난해 6월 27일 대법원 3부는 츄가 제기한 민사소송 상고심에서 원고 측 청구를 기각해달라는 블록베리 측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원심의 배후 승소 판결을 확정했다. 이로써 츄는 불합리한 전속 계약 조항으로 인해 사실상 한 푼도 받지 못했던 과거를 공식적으로 뒤엎었다. 츄는 2016년부터 2021년 9월까지 약 8억 6천만 원의 순수익을 올렸으나 소속사의 수익 배분 조항에 따르면 자신에게 돌아올 정산금은 전혀 없었다고 주장했다. 1심 재판부는 전속계약은 기간을 정한 만큼 소속사가 달라진다고 자연스럽게 효력을 잃는 것은 아니지만 원고의 연예 활동으로 인한 거액의 수익이 발생했음에도 블록베리 측은 한 푼도 지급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이 사실을 통해 우리는 불공정 계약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거대한 구조적 문제로 자리 잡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다. 이처럼 출연료 미지급 문제는 연예계 전반에 결코 가볍지 않은 그림자를 드리운다. 대중 역시 이러한 문제를 방관하지 않고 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배우가 왜 존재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 끊이지 않는다. 일각에서는 표준 계약서가 아무리 있어도 현장에서 강제성을 가질 수 없으면 무용지물이라는 의견도 나온다. 결국 이는 시스템이 먼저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다. 연예계는 예술과 산업이 공존하는 영역이다. 배우와 아티스트가 자신의 재능을 팔아 생계를 꾸리는 한 그들에게 최소한의 생계와 존엄을 보장하는 것은 당연한 의무이다. 그러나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배우들이 무명 시절은 물론 톱스타가 된 이후에도 기본적인 출연료를 받지 못하는 현실은 마치 무대 뒤편에 숨어있는 거대한 얼룩과 같다. 이러한 얼룩을 덮고 별이 빛나는 밤을 노래할 수는 없다.
이제는 분명히 말해야 한다. 빛난 만큼 정당하게 보상받는 계약이 바로 우리가 새롭게 써야 할 연예계의 시나리오다. 이 시나리오는 단순히 배우 개인의 권리를 넘어 우리 문화산업 전체의 지속 가능성과 건강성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변곡점이다. 배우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으며 대중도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법제도 차원의 강화된 규정과 현실적으로 적용 가능한 감독 및 처벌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는 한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우리는 어떤 연예계를 꿈꿔야 할까? 화려한 레드카펫 앞에 선 배우들이 자신의 무대 뒤에서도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는 연예계를 상상해야 한다. 그들이 땀 흘려 이뤄낸 성과가 정당하게 평가받고 충분한 대가로 이어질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한류가 완성될 것이다. 무대 위의 스타들이 진짜 주인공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변화를 요구해야 한다. 그리하여 연예계의 오래된 관행이라는 사슬을 끊어내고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투명한 생태계를 만들어야 할 때다.